아, 자식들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호텔 마라텔 뒤에 백석역에 왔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 여기도 스타벅스가 있네. 여기도 스타벅스가 있어. 야, 없는 데가 없네. 어디 보자. 한참 걸어가야 되네요. 호텔 마라벨. 몇 개월 만에 만나나? 1년에 한 두어 번 만나는데 저기도 스타벅스가 있네? 와, 이 징그러운 놈들. 대한민국 시장을 그냥 아주 커피 시장은 장악을 하는구나. 자, 가봅시다. 몇 시야? 오케이. 아, 한 두 달 만에 이발하나? 자, 이발하러 갑니다. 조국을 위해서 남자라면 <laughs> 그거 하러 갑니다. 예, 예. 야, 카페 머리 빡빡 밀고 있으면 손님들 올라나? <laughs> 가뜩이나 손님도 없는데. 아, 걱정이네.
요거는 사람들이 좀 뭐 어디가 사무실에 나오잖아.
좀 몇 센치 더 있어, 있기는.
커피를 좀 애매한 것 같아.
아니에요, 그냥 깨끗하게.
그래서 주문 있잖아.
아니, 하얗게.
중국집에서 하는 것처럼 요 뒤에 자석이 붙어
예, 하얗게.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있어갖고 요 냉장고나 벽이나 이런 데 딱 붙일 수 있으면
괜찮아요.
아니, 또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그 사람들이 보기도 좀 편한데 이것도 숫자니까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꾸 물어보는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좀 주문을 주게 되면
또 잘할 텐데요.
잘하기로 해요.
네.
그러니까 3cm도 있고 6cm, 9mm도 있고 12mm도 있어. 한번 밀어보고 또 잘라볼까요?
아, 뭐 그렇게 돼요?
예, 한번 밀어보고 잘리기는 쉬우니까 못 붙여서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잘리기는 쉬워.
좀 예전에 좀 하던 사업이 있는데 이걸 한다 생각하니까 첫눈에 보이게 딱 금액을 보니까 <laughs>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미루기는 쉽지. 근데 밀어봐요.
아, 이거 과연 돈이 될까?
한번 이 정도만 한번 밀어봅시다.
그래서 참
네.
이게 민자라니.
고민 끝에 참 시작을 했는데 의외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직장 다니는 것보다도 낫고 또 해보니까 그만큼의 또 메리트도 있고.
운영해본 경험이 있는 동보 씨, 열정적이고 진취적인 동보 씨는 서로에게 조언을 구하고는 끊임없다.
이게 정치인들 미는 식으로 이게 조금 길게 미는 거죠. 짧게 미는 사람도 있고, 길게 미는 사람도. 한번 보실래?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예. 아예 그냥 밀어주세요, 그냥.
내가 당연히 일을 맡겨서
전혀 안 보여?
예.
안 보여요.
그러면서 형제가 나오고
눈이 나빠서 안 보여요.
안 보여?
예.
그럼 이 정도. 제패야.
해준다 하니까 형 고맙고. 고생하세요. 그래요. 네가 좀 맡기고 제가 전화할게요.
한번 가까이 한번 봐볼래요?
그건 무슨 차이예요?
방학이라 한가한 동보 씨가 일을 맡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좀 긴 차이지. 짧게 이제 하얗게 미는 것도 있고. 이 정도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낫다고요?
이거 몸집, 나도 몸집이 있으니까. 예, 예.
알았어.
너무 깍박 밀어보면 그것도 그렇고, 이 정도 밀어도
작별 인사는 심화형식으로. 이제야 자신의 가게로 돌아가는 동보 씨,
나.
아, 맨살나게는 안 미나요?
생각보다 거리를 오래 걸었다.
아우, 있어. 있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자라기도 또 속도도 느리고, 이 정도는 좀 자라기가 깊으면서,
너무, 너무 흉측해요, 그건?
여러 가지 미는데, 이 정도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머리 밀러 오시는 분도 계세요, 요즘?
매장을 지키는가 싶더니 다시 길을 나서는데
가끔 있죠.
어,
가끔.
대학 교정을 걷는 동보 씨, 당당한 자세, 목적지가 확실한
이제 고등학생이 이제 고3 때, 좀
음,
거침없는 발걸음, 영락없는 대학생이다.
예민 학생들 좀 있고, 또 이제 그 일반 서민이 좀 같은 사람도 있고, 또 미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뭐,
교정에 들어서자마자 단골들이 만났는데 딱 보기엔 3대 만남이다.
스님 같네.
예?
동보 씨를 기다린 모양이다.
<laughs> 스님 같아요?
스님 같으면 않지. 이건 이 머리는. 이제 빡빡 밀어보면 완전 스님 같지.
그런가요?
이거 완전 아니지. 이제 이런 머리는 스님 같이는 안 보이지. 근데 이거 이렇게 돼야 돼. 스님 같으면 이렇게 완전히 빡빡 밀어보면.
지각을 한 탓에 기다려달린 동보 씨, 대체 여기엔 무슨 일일까?
이제 옆에서 볼 때는 이제 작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다 이렇게 머릿속에 나오는 거지. 밑에는 쉽게 말해서, 3부, 여기는 이제 6부, 가운데는 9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3부. 예. 음, 이건 몇 부예요?
이건 지금 3부, 이제 밑에 작게, 스님 머리 이제 쉽게 되는 이
3부.
대학생도 아닌 동보 씨가 밴드의 보컬이라니, 게다가 락밴드의 보컬이니 락커라는 얘긴데 노래 실력이
머리네. 밑에는 이렇게 각이 나오지.
어렸을 때 운동할 때는 이 정도밖에 안
궁금하다.
그죠?
나오네. 예.
다 이런 밀었어요. 우리 때는. 근데 옛날에 이 정도면은 약간 이제 스포츠식이지.
그렇죠. 조금 짧게.
예. 그래. 우리 때는 다 스포츠식.
동보 씨의 노래 솜씨는 이제 곧 확인할 수 있다.
아니, 빡빡 밀었잖아요.
그렇지.
우리 때는.
아유, 오랜만이네.
<laughs> 그러지.
예?
미용실에 자르면 이거 이제 없어. 이발소에서 그러네.
아니, 저는 블루클럽만 다녀서.
아, 그래요. 블루클럽 많이 없어져 버렸잖아.
예.
일하러 간다는 생각으로 전에
그러니까요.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기른 거예요.
아, 그래요? 블루클럽 이제 다 없어져 버렸어.
예.
<laughs>
아무래도 멀리 길을 나서는 모양인데
이제 안 맞대요. 쉽게 말해서 자기들이 그냥 4명에서 옛날에는 체인점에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비포장 시골길을 달려
예.
수입이 너무 이렇게 가격이 다운되니까 안 맞아.
도착한 곳은
다 철수시켜줬어.
동보 씨의 부모님 댁.
안 맞대요. 자기 점포가 좀 비싸면 괜찮은데 그냥 100만 원 돼보니까 그걸 못 맞춘대요. 좋네요.
예?
좋아. 가까워져.
고맙습니다.
가까이는 보여요?
아유, 이 머리 오랜만이네. 아, 빡빡 밀어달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삭발은 안 해주네요, 사장님이. 한 요 정도 추천을 합니다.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시원합니다. 우리 조국 장관님, <laughs> 가서 더 커피 팔아야죠. 일해야죠 이제.